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하루입니다. 올해 두 번째 헌혈의 집에 헌혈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른세 번째인가 그럴 거예요. 그 일월 달에 헌혈했을 때 그 대한적십자사에다가 그 허락을 못 받아가지고, 그래서 요번에는 못 찍었잖아요, 내부 정경. 근데 요번에 허락 받았습니다. <laughs> 삼월 초인가 그렇게 허락 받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시간 제일 사람들이 없을 때 와서 찍어, 찍는 건 허락해 주신다. 다른 사람 나오는 건 안 된다. 얘기하셔가지고 지금 허락받고 오늘 지금 심야 근무 삼 일 연장, 어제까지 출근해서 근무하고 오늘 퇴근하고 한 서너 시간 자고 지금 아주 꿀잠 자고 일어났습니다. 오늘 또 대학교 동창 모임 있고 그래서요. 오늘 홍어 먹으러 갑니다. 홍어. 신길역에. 홍어거리 신길동으로 홍어, 헌혈을 하고 좀 더 자야죠. 그 다음에 그 디제이아이 포켓 쓰리 콤보 샀거든요. 그거 언박싱 영상을 그저께 찍으려다가 일요일날 사고, 아 토요일날 사고 아직도 묵혀놨습니다. 그거 지금 오늘 또 찍어봐야죠. 아, 지금 이제 헌혈의 집으로 헌혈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제 완전히 봄입니다. 날씨가. 아, 미세먼지는 그제가 어젠가 피크였거든요. 백, 백팔십 몇 가지 나오더라고요. 그게 이제 미세먼지 그 황사 해가지고 엄청 나더라고요. 엄청. 그래가지고 그냥 어제 그냥 하루 종일 잤는, 저기 출근하기 전에 어제 하루 종일 잤거든요. 밖에 나가기가 겁이 나더라고요. 아, 그럼 뭐 황사 심하거나 이럴 때는 절대 야외 활동하시면 안 됩니다. 국률이죠, 국률. 어, 그리고 제가 오늘 뭐 오늘 이렇게 영상 킨 것도 헌혈을 오늘 꼭 하고, 그 다음에 내일은 일정은 내일까지 또 오프거든요. 그래서 편집실 가가지고 크리에이터실 가가지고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가, 스튜디오 가가지고 또 편, 영상 편집할 겁니다. 밀, 밀려났던 거 이월 십일 날 이식형 형님들이랑 샤브샤브 무제한이랑 먹었던 거를 찍고, 거기 뭐 촬영까지 안 해서 사진으로 찍었고요, 스마트폰. 그래서 그걸 동영상 만들고 그 다음에 세 시간 동안 걸었습니다. 아, 엄청나게 걸었죠. 한 사십 기가 나오더라고요, 포케이로 찍은 게. 근데 역시 저저도 영상은 이 고프로 텐으로 엄청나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서 뭐 디제이아이 포켓 쓰리 샀습니다. 아무로, 아무, 아무래도 이제 추후에 이제 영상이 한 달 뒤쯤에 올릴 영상부터는 저녁에 찍은 영상들은 굉장히 화질이 좋게 나올 겁니다. 아, 신호등 바뀌었네요. 뭐 뛸 상황은 아닙니다.
아, 그래서 오늘 올해 들어 두 번째 헌혈 하러 가게 됐네요. 아, 그리고 마이크가 녹음했을 때 얼마나 차도 옆에서 지나갈 때 굉장히 수음이 잘, 잘 될 것 같던데, 아, 그거 너무 기대됩니다. 아직 디제이아이 포켓 쓰리 크리에이터를 언박싱 안 해서. 안녕, 헌어라. 나 행복이야. 네, 오늘은 허락을 받아서 내부 촬영 말씀드리고 촬영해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올해 두 번째 헌혈. 네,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서울대역 센터. 이게 문지단이죠. 메드 커넥터 앱으로 하면 여기가 직접 안 하셔도 됩니다. 예약도 할 수 있고요. 돼 있죠. 네, 올해 들어 두 번째 헌혈하러 왔습니다. 여태까지 서른 몇 번 했죠? 헌혈은 이제 매달 주기적으로 할 겁니다. 저번에 일월 달에 헌혈할 때 영상 내부를 못 찍었는데 이번에 허락받고 찍었습니다. 아, 찍게 됐네요. <laughs> 삼 일 연장 심야 근무하고요. 어제 출근해서 오늘 퇴근한 다음 한 서너 시간 잤네요. 아주 그냥 개꿀잠 잤습니다. 그리고 이 심야 근무하다 보니까 저녁에 뭐 먹다 보니까 이게 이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월 달에도 좀 전, 고혈압 전 단계 진단받아서 못했다가 일월 중순에 다시 헌혈, 그러니까 아예 먹질 않았거든요. 저녁에 이제 심야 근무할 때. 그때 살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전 단계는 조금 테스트 통과돼가지고 헌혈을 했죠, 그날. 일월 둘째 주에요. 그래서 앞으로 좀 이제 체중 관리도 하고 이제 미세먼지 없을 때 공원 가가지고 저번에 말씀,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공원들, 관악구에 있는 공원들 찍으면서 몸짱 만들기 도전해 볼 겁니다. 아, 어제 미세먼지가 백팔십 넘어가지고 황사죠. 밖을 못 나갔네요. 집에 숨어 있다가 출근해서 어제 심야 근무 오늘 퇴근 잘했습니다. 아, 오늘 또 대학교 동창 모임이 있는데 오늘 홍어 먹기로 했습니다. 홍어. 신길동 가죠, 신길동.
아, 좀 걱정이네요. 이거 한 달에 세 번 제가 정기적인 모임이 있는데, 아, 조회수가 안 나오네요. 조회수가 안 나와. 돈은 무지 들어가네요. 그냥 혼자 우동 먹거나 이런 게 막 조회가 잘 나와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좀 되네요. 근데 면 먹기는 좀 그렇고, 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컨텐츠를. 어, 지금 이제 헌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양파, <clears throat> 양파 엄청 많이 비싸졌는데 양파 좀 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서랍에는, 선반에는 양파. 어, 손톱깎이가 안 나오네요. 어, 이게 아까 저기서 걸어왔죠? 여기 있죠. 관악구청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 서울대 나옵니다. 네, 지금 헌혈 앉았습니다. 기념품 이렇게 나오죠. 매번 이때 긴장됩니다. 키키키. 이 고프로 텐은 저조도가 너무 잘 안 찍힙니다. 그래가지고 디제이아이 포켓 쓰리 크리에이터를 토요일날 샀거든요. 그거 오늘 또 언박싱 영상 찍어놔요. 아, 그리고 디제이아이 케어는 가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짐벌인데 제가 드론 일종을 자격증을 따봐서 아는데 드론이 그게 손상 쉽게 되거든요. 이 년짜리 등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연락에 찍어야죠, 그렇지. 음, 그리고 어, 전기기사 좀 준비 좀 해요. 공부 좀 하는 것도 좀 찍고 뭐 좀 알차게 보내야 될 것 같네요. 아이씨, 막걸리는 많이 못 먹겠네요. 친구놈이 장이 안 좋아가지고 이번에 이번 달에는 홍어 먹자고 했는데 뭐 막걸리 입만 대야 될 것 같습니다. 안타깝네요. 그리고 내일도 오프입니다. 내일은 그 제가 지금 유튜브 한 지 삼 개월 됐는데요. 저랑 콜라보 하자고 하신 분이 어, 저 조회수보다 세 배, 아, 네 배 많죠. 그분이 평택 사시는데 올라오신다네요. 그래서 내일은 편집 크리에이터 관악 미디어, 미디어센터 관악 크리에이터실 편집 하루 종일 하다가 그분 오시면 순대타운에서 콜라보 하기로 했습니다. 그 잔나비 박선달 형님인데 <laughs> 어떻게 이렇게 됐네요. 아.
어, 또 배가 조금 나왔네요. 아, 좀 요새 뭐 많이 먹었더니. 이제 미세먼지 없으면 공원에, 공원 촬영 소개 영상 채널로 재생 목록 하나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관악구 공원들을 자전거 타고 가서 연락에 운동한다. 몸짱 만들기 도전. 아, 근데 심야 근무하면 피곤한데, 아, 연속 근무하면 하루 종일 자야 되는데 그게 걱정이네요. 잘 될 수 있을는지. <laughs> 아, 처음에 헌혈할 때가 생각나네요. 그때 군대 갔을 때 했나? 아, 또 헌혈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남을 도울 수 있는 좋은 손쉬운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건강도 체크하고, 그리고 뭐 제가 그렇게 뭐 한동안은 좀 자주 주기적으로 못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그 느낀 게, 아, 이렇게 고혈압 전 단계를 알 수 있어서 관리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이. 왜냐면 나눔을 실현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손톱깎이도 받아가지고 나눠주지도 못하고. 그래서 관리는 확실히 이 개월에 한 번씩. 어, 맞다. 오늘은 그걸 가야 되는데. 그 낙성대역 보면은 지하, 어, 지하철 터널 쪽에 보면은 서울 창업센터 있거든요. 그거 등록을 했거든요, 멤버십. 무료, 무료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드론 일정 딴 거 사업자 등록증 내는 거 목록으로 가는 영상을 좀 찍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십팔 년도에 땄는데 완전히 썩고 있네요, 자격증. 음, 그리고 어, 그 미디어센터 관악에 저희 행복동아리 제가 만든 행복제작소 채널에다가 영상, 공원 영상 올려야 되는데 그것도 공원 한번 찍어야겠네요. 할 거 많네요. 할 게 많아. 술을 줄여야겠네요. 아, 혼술. 술 먹어서 가격이 안 떨어지네요, 에너지. 그리고 양파는 꼭 사 먹어야죠, 이번에. 햇양파 나오면 십오 킬로그램짜리 사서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요번에도 또 헌혈할 때도 너무 고혈압이, 고혈압으로 될까봐 고민했는데, 아, 다행히 헌혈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좀 운동 좀 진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혼술은 좀 자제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심야 근무가 삼 년째 됐는데 커피 운동 처음이네요, 처음.
어, 그리고 틈틈이 잠을 좀 많이 자더라고요. 오늘 그거 해야 되네요. 그 관악청 있거든요. <clears throat> 서울대 입구역이랑 관, 어, 봉천역 사이에요. 거기 그 제가 헬스장을 이번에 안 끊었거든요. 그래서 체지방 검사하는 게 있습니다. 이 층에 그 카페. 그거 오늘 해야 됩니다. 영상. 운동 시작할 거니까 before after. 깜빡했네요. 몸무게도 재고.